안녕하세요, 은솔이에요. 오늘은 제가 집에서 스모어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엄청 기대되네요. 그러면 오늘 콘텐츠로 Let's go! 앞치마 입고 올게요. 앞치마를 입고 왔는데요. 그러면 재료를 소개해 볼게요. 뿅! 밀가루, 황설탕, 설탕, 소금, 베이킹파우더, 로투스, 계란, 마시멜로우, 버터. 자, 제일 첫 번째로 로투스를 으깨줄게요. 과자를 다 으깨고 왔어요. 이제 버터를 풀어줄게요. 다 했다. 이제 설탕을 넣어줄게요. 황설탕도 부어봐요. 이건 시원하다. 짠! 다 섞었어요. 이제 계란을 부어줄게요. 대대. 어머, 흘렸다. 자, 자, 팔 아파. 다 섞어봤나요? 자, 자, 짜잔! 이제 밀가루를 채쳐줄게요. 아, 무거워. 어떻게 하지? 자, 여기에 밀가루, 베이킹파우더, 소금을 넣었어요. 이제 다 섞어줄게요. 짠! 다 섞었어요. 이제 아까 으깬 과자를 부어 넣어줄게요.
짠! 다 섞었어요. 이제 냉장고에 이거를 넣고 1시간 있다 만나요. 안녕! 자, 반죽을 1시간 지나고 꺼냈는데요. 이제 이걸 동그랗게 뭉쳐서 납작하게 만들고 구멍 뚫어서 마시멜로우를 거기에 넣어서 오븐에 구워주면 돼요. 자, 짠! 자, 이거는 이제 반죽하고 올게요. 반죽을 5개나 더 했는데요. 이제 마시멜로우를 여기에다 넣고 감싸줄게요. 짠! 이제 다 완성했는데요. 이제 오븐에 구워볼게요. 고고! 여러분, 반죽이 좀 잘못돼서 망했어요. 그래도 과자는 꽂아볼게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망했지만 다음에는 꼭 성공할게요. 자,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